대한민국과 경기도 위정자의 성숙한 정치를 위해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대통령님과 경기도지사님을 비롯하여 여야 정치인들과 공직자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사명을 새롭게 깨닫게 하시고 헌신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비판과 공격의 대상이 아니라 서로를 인정하며 함께 세워가는 대한민국의 한 사람 한 사람임을 알게 하시고 국민에게 위임받은 권한을 선하게 사용하여 다 함께 대한민국을 위해 책임감 있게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정과 도정을 이끌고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한 자를 대할 때는 담대한 용기를 주시고 연약한 자를 대할 때는 겸손함을 주시옵소서. 공의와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행하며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하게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의 정치, 국민에 의한 정치, 국민을 위한 정치로 모든 이들의 칭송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